어, 이번에는 동요 중에 아, 저는 대부분 운지도 외우기 편하고 그리고 어, 코드, 뭐 코드보다 이 운지가 요 일, 이, 삼 플랫 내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위해서 제일 추천하는 노래가 도레미송이에요. 어, 이 도레미송 중에서도 뭐 원곡에는 뭐 C플랫도 나오고 뭐 솔샵도 나오고 파샵도 나오고 하는데 원곡을 변형했어요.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 정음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도레미송을 한번 쳐볼게요. 어, 그 음이 원곡이랑 다른데요? 어, 제가 설명드렸어요. 어, 변형을 해서 운지를 빨리 외울 수 있도록 초보자들은 이 운지를 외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손가락이 자기 자리를 빨리빨리 찾아갈 수 있는 거는 많은 반복 연습을 해야만 그 자리를 찾아가요. 그리고 입에서 계 이름을 대면서 하는 거예요. 입에서 계 이름을 대면서. 처음에는 어, 악보를 보고 하겠지만 나중에는 그냥 음으로만 이렇게 찾아가려고 하지 말고 입으로 대면서 얘기를 하세요. 그 연습을 많이 해야 음정, 절대 음정이 많이 생기니까 꼭 입으로 말을 하면서 가세요. 나중에 노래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어, 투, 어, 동요의 장점은 정박음이 많다. 그리고 음정이 거의 도미, 솔, 삼화음에서도 많이 나오고 어, 화음을 맞추는 연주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손가락이 그 자리를 익혀나가는 거예요. 그럼 한번 도레미송을 한번 멜로디를 볼게요. 도레미 도미 도미 레미 파파미 레파. 손이 다 다운이에요. 도레미 도미 도미 레미 파파미 레파. 이게 만약에 빠르다면 도레미 도미 도미 down up이 막 섞여 들어가겠죠. 어, 그 down up은 어떻게 정해요? 음이 정확히 나올 수 있다면 여러분들 마음대로 down up을 해도 돼요. 하지만 음이 갑자기 어, 어, 손이 엉킨다, 반복을 했는데 다시 칠 수가 없다 이럴 때는 그 자리에 down up을 정확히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지키는 거예요. 빠르다면 도레미 도미 도미 이렇게 치겠죠. 또 레미 파파미 레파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쳐야 되는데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치고 나면 나중에 가면 그 음을 다시 칠 때 또 틀리게 돼 있어요. 왜? 치다 말고 내가 습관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때 편한 대로 했기 때문에 틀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down up 연습은 많이 해놔야 되지만 어, 일반적으로는 여러분들은 일반적인, 이제 일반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지금 초급이기 때문에 자, 초급도 기타를 처음 시작한 초급이 있고 멜로디를 한 번도 안 쳐본 초급이 있고 기타는 오래 쳤지만 어, 이 순서를 모르고 쳤던 분들, 이런 분들은 그걸 좀 중요시해서 다시 한번 피킹법을 익히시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다운으로만 칠게요. 도레미 도미 도미 레 미 파 파 미 레 파 둘 셋 넷 미 파 솔 미 솔 미 솔 파 솔 라 솔 파 라 둘 셋 넷 솔 도레 미 파 솔 라 둘 셋 넷 라 레 미 파 솔 라 시 둘 셋 넷 시 미 파 솔 라 시 도 둘 셋 도 시 라 파 시 솔 도 솔 미 레 하고 다시 도레 미 도 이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도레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미 미 미 솔 솔 레 파 파 라 시 시 도 미 미 미 솔 솔 레 파 파 라 시 시 솔 도 라 파 미 도 레 솔 도 라 시 도 레 도. 여기까지 하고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가요. 저는 그냥 진행을 할게요. 그 다음에 도레, 어, 도레미 파 솔 라 시 도 솔 도 어, 이렇게 엔딩을 맺을 거예요. 제가 반주는 처음부터 계속 돌아가는 거로 다시 반주를 해드릴 테니까 그 반주에 맞춰서 멜로디를 치세요. 음악 계속 돌려가면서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치는 빠르기에 맞춰서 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제가 오른손을 보면 톡톡톡톡 건드리고만 있어요. 그죠? 톡톡톡톡 건드리고만 있지 이렇게 뜯지 않아요. 그리고 왼손도 가만히 보니까 손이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치지 않아요. 그냥 가볍게 가만히 붙을 수 있는 건 줄을, 어, 줄을 너무 꽉꽉 눌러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가볍게 누르셔도 이 줄이 그렇게 나쁜 놈이 아니에요. 가볍게 눌러도 소리 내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내가 세게 칠 때는 좀 더 세게 누르고 오래 유지할 때는 세게 눌러야겠지만 그럴 일보다는 멜로디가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가볍게 눌러주시면서 스타카토 되지 않게만 너무 빨리 뛰는 게 문제예요. 피킹 앞에 어, 멜로디 연주할 때 보면은 제가 왼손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설명을 해드렸어요. 뭐 줄이라는 건 울리고 있으면 대면 끊어진다 그랬어요. 이걸 대도 끊어지고 얘도 대면 끊어지고 누르고 있던 건 힘을 빼면 끊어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음 길이에 맞춰서 정확히 계속 누르고 있어야 음이 안 끊어져요. 그래서 타이밍을 맞춰라. 도, 레, 미, 파 정확히 맞아야지. 도 하고 미리 뛰지 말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레, 미를 먼저 누르지 말란 얘기예요. 미를 치는 순간, 파를 치는 순간 정확히 가서 누르는 거예요. 도레미 Song 반주 드릴 테니까 반주에 맞춰서 한번 멜로디 쳐보세요.
음, 지금 박자, 지금 박자에 맞춰서 계속 치세요. 어, 엔딩에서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솔 도, 맨 마지막 음은 도, 솔, 도 하고 스타카토로 짠, 짠, 짠 하고 이런 식으로 맞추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되겠죠. 계속 돌려서 처음부터 끝까지 요 박자에 맞춰서 멜로디를 치는 연습을 하세요. 가볍게 가볍게 쳐야 돼요.